새벽 2시 37분 상암동 TV조선 공개홀 지하 주차장. 쿵쿵 울리는 베이스 체크음이 바닥을 타고 흐르자 스태프들 사이에 자주 쓰는 암구호 같은 말이 무전기로 흘렀다. 비니 마이크 이동 중 보호 수위 3단계 순간 보안팀 2명이 보라색 펠리컨 케이스를 에워싸며 서비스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케이스 측면엔 빨간 라벨 하나가 붙어 있었다.
Unapproved by fandom, do not.
이날 녹화분이 본방송에 나가기도 전에 내부 인트라넷에 올라온 스틸컷 한 장은 이미 난리를 예감케 했다. 손빈아 손끝에서 반사된 은빛 그립, 장미빛 세라믹 헤드, 그리고 헤드 스크린을 통과한 파장이 만들어내는 LED 번쩍임까지 도통 방송 장비답지 않은 아우라였다. 이 마이크 프로젝트의 설계도가 처음 그려진 건 100일 전 팬카페 비니버스 한 귀퉁이였다. 닉네임 느티나무 리버브가 올린 장문의 모집글은 이랬다. 가수 손빈아의 호흡, 숨소리, 공기감을 모두 담아낼 캡슐형 마이크를 만들 팀원을 찾습니다. 경험보다 열정, 직책보다는 실험정신 게시 글이 올라온 지 24시간 만에 음향 엔지니어, 산업 디자이너, 항공소재 연구원, 치과용 세라믹 기술자를 포함해 총 34명이 자원했다. 톡방은 매일 새벽 1에서 3시 야간 연구로 불을 밝혔다. 누군가는 직장 회의실에서, 누군가는 연구소 장비실에서, 누군가는 자취방 책상에 가내수공업 도구를 펼쳤다. 음향 곡선은 ISO 296-7 규격을 토대로 설계했지만 베이스 증폭은 K트로트 특유의 낮은 중저역에 맞춰 다시 커브를 그렸다. 그 과정에서 생긴 공명 딥 구간은 0.1mm 두께 티타늄 필터망으로 보정했고 헤드 그릴에 입힌 장미빛 코팅은 치과용 의치 연마 세라믹 중 피부와 조명 반사를 동시에 잡아주는 최적 배합을 찾기 위해 17회 테스트. 그렇게 완성된 프로토타입은 무려 네 번째였다. 첫 번째는 무게중심이 위로 쏠려 손 피로도가 컸고 두 번째는 섬세한 숨소리를 살린 대신 파열음이 커졌다. 세 번째 버전까지 채널 간섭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네 번째 프로토타입이 나온 뒤 팬들은 공개 리허설을 자처했다. 서울 근교 소극장을 예약해 빈 객석 라이브를 열고 실제 방송에서 쓰는 무선 주파수와 동일 환경을 세팅했다. 그날 녹음 파일은 72트랙 멀티로 분리돼 EQ, limiter, 게이트 값을 다르게 걸어본 뒤 데이터화되었고 음향 엔지니어 출신 팬은 노이즈 플로어 105dB, S17 기준의 dynamic range 117dB면 상업방송은 문제없다는 최종평을 내렸다. 제작비는 총 1170만 원, 누가 얼마를 냈는지는 끝내 공개되지 않았다. 다만 한 팬이 남긴 한 줄 코멘트가 회자된다. 좋아하는 사람 목소리에 액자 씌우는데 가격이 무슨 상관이냐.
TV조선 제작진과의 협의는 더 치밀했다. 방송국은 마이크는 방송사 소유라는 내부 규정이 있다. 외부 장비 반입은 고장, 보험, 주파수 간섭, 전파 인증 등 빠짐없이 충족되어야 한다. 팬들은 KC 전파 인증 서류를 떼어왔고 보험사와 별도 영업배상 책임보험 계약을 체결했다. 심지어 택배 배송 중 파손 위험을 막기 위해 팬 음향감독 자택 방송국이라는 3중 동선을 택했다. 그리고 마지막 관문, 제작진이 우려한 출연진 형평성 논란. 팬들은 여기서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다. 마이크 사용 여부를 방송에서는 절대 언급하지 말아달라. 자막도, 클로즈업도 사양한다. 그저 무대에서 존재만 하게 해달라. 오히려 팬이 자신들의 노력으로 만든 결과물을 조용히 묻어달라는 역발상이었다. 제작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 정도면 공평성 논란은 없겠네요. 본방 당일 무대는 예상대로 고요 속 폭발이었다. 생록화 특성상 관객 호응이 큰 곡일수록 음향 조정이 까다롭다. 하지만 손빈아의 파트는 의외로 별도 limit를 넣지 않아도 음압이 일정하게 유지됐다. 현장 모니터 스피커를 맡은 스태프는 마이크 헤드에서 이미 gain 매칭이 끝난 느낌이라며 엄지를 치켜들었다. 실제로 방송에선 손빈아의 발음이 보다 선명하게 들렸고 비브라토 끝에 nasal, noise tail, 이 이전보다 절묘하게 감쇄되어 있었다. 시청자들은 라이브 같은데 앨범 버전 같다, 호흡 소리가 맑게 들린다 에스민가라며 감탄했다. 한편 특혜 의혹도 즉시 불거졌다. 방송 직후 커뮤니티에는 왜 다른 가수는 못 쓰는데 손빈아만 쓰냐, TV조선이 용빈이를 메인 라인으로 밀어주네라는 글이 올라왔다. 하지만 바로 다음 날 TV조선 공식 SNS가 장문의 해명 영상을 올렸다. 팬들 제작 방송국 검증 출연진 전원동의 과정을 타임라인으로 편집해 공개한 것이다. 영상 말미엔 동료 가수들이 인터뷰 형식으로 등장해 우리 팬들도 만들면 쓰면 된다. 문제될 것 없다고 웃었다. 그렇게 특혜 논란은 하루 만에 팬덤 혁신 스토리로 뒤집어졌다. 업계도 술렁였다. MBC 음악방송 가요베스트를 담당하는 PD는 우리도 팬 커스텀 장비 접근 허용을 검토해 봐야 할 시점이라고 했다. KBS 예능국은 안전보험 전파 통과 과정이 표준화된다면 팬 참여형 제작이 훗날 방송 포맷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몇 주 뒤 20년 된 록 페스티벌 무대엔 밴드 보컬이 팬이 만든 빈티지 튜브 마이크를 들고 올라와 K트로트 커스텀의 자장을 록신까지 확장시켰다.
그리고 팬덤 비니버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마이크 제작 잔여 금액으로 꿈의 프로젝트 빈 헤드폰을 가동했다. 손빈아 음색에 최적화된 preset EQ가 내장된 블루투스 헤드폰이다. IoT 스타트업과 협업해 앱에서 용빈 커브를 다운로드하면 팬들이 듣는 모든 음원에 실시간으로 용빈 마이크 특유의 중역 boost를 가미할 수 있는 기술. 시제품을 착용해본 손빈아는 제 목소리가 제 귀에 돌아오는 느낌이 이렇게 다를 줄 몰랐다며 웃었다. 출시 소식이 전해지자 해외 팬들도 국제 배송 서포트를 자발적으로 조직했고 일본 타워레코드는 벌써 팝업 매장을 타진 중이다. 이렇게 보면 하나의 마이크는 장비 그 이상이다. 라이브 무대와 리허설 백스테이지, 팬 커뮤니티의 밤샘 설계, 방송국의 보수적 규정, 시장의 상업 논리, 그리고 스타의 퍼포먼스까지 모든 벨트와 기어를 동시에 움직인 기폭제였다. 더 놀라운 건 그 모든 추진 동력이 좋아하는 마음 하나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이다. 팬들은 사랑을 기술로 번역했고 방송국은 그 기술을 무대로 증명했으며 가수는 다시 무대 위에서 그 사랑을 노래로 환원했다. 결국 특별 대우라는 의혹은 특별한 연대라는 결과로 귀결됐다. 오늘도 상암 공개홀 뒤편 스토리지룸에는 그 마이크가 휴식을 취하고 있다. 다음 녹화 날을 기다리며 팬들이 남긴 빛나는 각인 열애 2024가 조명을 받아 은은히 반짝인다. 언젠가 또 다른 가수가, 또 다른 팬덤이 저마다의 이야기를 새긴 채 새로운 마이크를 들고 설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스펙을 묻기 전에 먼저 배경을 상상할지 모른다. 누가 만들었을까? 어떤 밤샘과 어떤 설렘이 담겼을까? 그리고 다시 깨닫게 될 것이다. 마이크가 노래를 아름답게 만드는 게 아니라 노래를 사랑하는 마음이 마이크까지 아름답게 만든다고. 손빈아과 비니버스가 보여준 이 작은 혁신이 앞으로 K트로트뿐 아니라 모든 라이브 문화가 스스로를 확장하는 새로운 모델로 남을 것은 틀림없다.